지난 주일에 이어서 오늘 후반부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유대인들의 핍박을 받고 결국 그가 로마 시민권을 가졌기에 나는 가이사 앞에 상소하겠다. 그래서 결국은 로마로 가는 배에 몸을 싣게 되죠. 죄수의 몸으로. 276명이라고 하는 다른 사람들, 그중에 죄수도 많이 있었고, 그렇게 가다가 지중해에서 큰 풍랑을 만나잖아요. 그래서 풍랑이 계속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14흘째나 계속됐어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잃었어요. 뭐 기구들 다 가볍게 하기 위해서 다 버렸죠. 양식도 먹을 만한 것만 남기고 다 버리고, 하여튼 짐도 자기가 어디 짐을 가지고 갖다 줘야 되는데 짐도 다 버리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마지막에는 거룻배까지 잘라서 버리고 전부 다 버리고 이제는 마지막에 배까지 버리게 됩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뭐냐는 거죠. 이 세상 큰 넓은 바다에 풍랑이 일고 그 배라고 하는 생명 공동체 속에 함께 살아가고 있는데 죽느냐 사느냐 하는 그 삶의 자리, 이 세상이라고 하는 인생 수업, 그래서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인생 수업을 받는다. 사랑의 수업, 상실의 수업, 뭐 거기에는 뭐 여러 가지 시험의 수업, 많잖아요. 그 모든 수업을 다 받으면서 평생 수업의 수료장을 딱 받고 천국 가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한 배에서 일어난 사건이지만 이것은 우리의 인생과 같다. 뭐 이번 일본의 그 배 참 안타깝죠. 그 배 안에 하나의 인생이 있잖아요. 엄청난 아마 인생 수업을 그 안에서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말씀의 요약입니다. 풍랑이 있는 이 삶에서의 삶은 결국 인생 수업이 이루어지는 동안 하나님이 세상에 떠내려가지 않고 그러기 위해서 닻을 내려라. 그래서 본문에 적어도 네 가지의 닻이 보이는데 지난주에 두 가지 닻을 말씀드렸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견고한 닻을 내리게 한다. 지난밤에, 어젯밤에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그 풍랑의 엄청난 풍랑 소리, 그 사람의 아우성 소리, 그거 다 물러내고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하는 그 말씀의 닻이 이 세상을 이겨나가게 합니다. 두 번째 닻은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닻입니다.
살아가는데 방황하면 이것이냐 저것이냐 방황하게 되면 거기서 절망하게 되고 길이 안 보이잖아요. 캄캄하게 계속되는 해도 안 보이고 달도 별도 안 보이는 풍랑이 계속되는데 더구나 밤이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바울아, 너는 가이사 앞에 서야 한다. 그리고 이 사람들 276명 다 너에게 주었다. 하나님의 목적이 계시됐잖아요. 너 가이사 앞에 서야 된다. 이 풍랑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하는 견고한 닻이 그 위험 속에서도 그 절망 속에서도 앞으로 가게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세 번째 이어서 세 번째 닻은 믿음이라고 하는 견고한 닻입니다. 자, 25절, 사도행전 27장 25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뭐하노라? 믿노라. 하나님을 믿노라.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줄이면 여러분들이요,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이것이 엄청난 닻이 됐어요. 믿음의 닻이지요. 성경은 분명히 그 믿음의 출처를 사도 바울을 통해서 명료하게 제시했어요. 로마서 10장 17절은 구약과 신약을 연결해주는 아주 요약이죠. 핵심이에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에 대한 건 이미 하박국서에서 나왔던 말씀이에요. 근데 그 믿음에 대해서 사실상 명료하게 우리에게 정리해 준 사람은 사도 바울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아니, 하나님의 말씀 계속 들어라. 구약에서 들어라, 쉐마죠. 들어라, 들어라, 들어라. 귀가 닫히면 믿음을 잃게 된다. 들어라. 그래서 계속 듣는. 오늘도 여러분 함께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구약에 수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결국 십자가에 달리신 말씀, 그 말씀으로 결국 최종적인 결론이 이루어졌어요. 구약 성경에는 믿음이라는 명사로 쓰여있던 단어는 세 번밖에 안 나옵니다. 세 번밖에 안 나와요. 근데 신약에는 무려 믿음이라는 단어가 230개 절에 걸쳐서 252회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약은 믿음을 계시하고 있는 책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이 믿음은 구원과 직결되어 있고 세상을 이기는 힘을 담고 있고 인생의 갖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믿음이라고 하는 수레에 담길 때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어요. 그래서 결국 믿음을 담은 수레가 되었을 때에 거기서 하나님 그 믿음을 받으시고 말씀이 역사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금년도 주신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주님이 부르심 앞에서 예배하며, 그러면 그 예배하는 자리에 말씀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의 능력으로 역사하는 교회, 그 말씀의 능력이 어떻게 우리의 믿음 안에서 역사하게 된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들을 흘려버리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다 받을 때마다 또 한 주간을 이겨나가고 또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감당하게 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주님의 역사가 되어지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3절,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다 같이요, 역사하느니라. 네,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역사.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3절 말씀. 예수께서 믿음에 대하여 말씀하신 몇 절을 먼저 인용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믿음이란 단어를 자주 사용하셨습니다. 마가복음 5장에서 혈루병 걸린 여인에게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가복음 10장 맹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누가복음 7장 백부장에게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누가복음 17장 나병 환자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요한복음 20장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믿는 자가 되라. 그리고 바울은 로마서의 주제를 이렇게 전했죠. 사실 바울 서신의 총주제라고 할 수도 있죠. 무려 한 절에 믿음, 믿음, 믿음이 세 번 나옵니다. 로마서 1장 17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믿음으로 산다. 믿음으로 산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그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겁니다. 요즘 참 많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받은 선물이 뭡니까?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뭐예요? 선물이라. 이보다 큰 선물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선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습니다, 이 고백이 나오는 것은 선물이 아니면 안 됩니다. 참 세상에 근심과 두려움이 많은데 이해 주시는 말씀, 요한 1서 5장 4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참 곳곳을 여기를 열어도 믿음, 여기를 열어도 믿음, 여기를 열어도 믿음. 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가 뭐냐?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렇습니다. 이 믿음은 쉽게 세상의 시험과 풍랑으로 말미암아 좌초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좌초되지 않습니다. 배는 좌초될 수 있어도 믿음은 좌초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풍랑이는 배에서 배가 좌초되는 상황으로 가고 있지만 믿음의 닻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믿노라. 요한계시록 14장 12절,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곧 하나님 말씀이죠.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것이 성도의 인내다라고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했어요. 이 두 가지를 붙잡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이 세상 끝날 때까지 말씀과 믿음을 붙잡고 살아라. 거센 풍랑 가운데 죽음의 두려움 앞에 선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분명히 선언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하나님 그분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예요. 요즘 기도하시죠? 기도하실 때 주님, 내 마음에 속삭이는 음성이 이렇게 들려오길 원합니다. 너는 나를 믿어라. 너는 나를 믿어라 하고 말이죠. 주여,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예수께서 떠나실 시간이 다 됐을 때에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이 풍랑 가득한 세상에서 근심을 떨어뜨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세상은 근심 속에서 풍랑 속에서 허우적거리지만 우리는 근심을 떨어버리는 사람입니다. 거기에 믿음의 닻이 있기 때문에 분명한 사실은 풍랑은 그치지 않습니다. 이번 풍랑이 지나가면 또 다른 풍랑이 옵니다. 절대 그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우리는 약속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의 닻을 내립니다. 믿음은 신앙인에게 있어서 양념이 아닙니다. 양념이 아니에요. 야, 믿음 조금 더 가지면 좋지 뭐. 뭐 없어도 그냥 없는 대로 살지 뭐. 그게 아니고 믿음은 본질이다. 이 믿음은 세상을 이기고 주님을 따라가는 신앙인의 본질입니다. 본질이에요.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겁니다. 세계적인 작곡가 펠릭스 멘델스존, 아주 대단한 음악가죠. 멘델스존 모르시는 분이 없잖아요. 19세기 전반의 사람입니다. 독일 사람. 그의 할아버지는 모세 멘델스존입니다. 이 할아버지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당대 이름을 날리던 계몽주의 철학자였습니다. 그의 집안이 부유해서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또 괜찮은 집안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항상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분명히 누구에게나 다 인생에 문제가 있어요. 이 모세 멘델스존에게 있는 문제는 바로 신체 장애입니다. 척추가 굽었어요. 뭐 심하게 말하면 꼽추라고 할 수도 있죠. 모세 멘델스존, 그는 허리가 굽은 사람입니다. 그의 젊은 시절에 함부르크의 어느 상인 집에 들렸을 때 그 집에 아름다운 딸을 보게 됩니다. 푸름체라고 하는 이 푸름체, 한눈에 반해버렸어요. 반했어요. 그래가지고 좀 어떻게 좀 사귀고 싶은데 이 푸름체가 그 부잣집 사람 왜 모르겠어요? 모세 멘델스존이 자기 가게에 들어온 걸 왜 모르겠어요? 쳐다보지도 않아. 쳐다보지도 않아. 왜? 볼품이 없으니까. 시간이 흘러 결국 모세가 함부르크를 떠나 고향으로 돌아갈 날이 됐습니다. 마지막 날 모세는 용기를 내어 푸름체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당신은 신께서 미래의 배우자를 정해 주신다는 말을 믿나요?
그러자 푸름체는 고개도 돌려보지도 않고 돌아보지도 않고 이렇게 대꾸합니다. 네, 당신도 그 말을 믿나요? 자기 믿는다는 거예요. 배우자 정해주시는 하나님 믿는다는 거예요. 그럼 당신도 믿나요? 되물었어요. 이때 모세 멘델스존의 말입니다. 신께서는 내게도 미래의 신부를 정해주셨답니다. 그런데 저에게 이렇게 덧붙여 말씀하시더군요. 너의 아내는 등이 굽은 척추 장애를 가졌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가 큰 소리로 외쳤죠. 신이시여, 제게 등이 굽는 척추 장애를 주시고 제 신부에게는 아름다움을 주십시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척추장애자로 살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푸름체는 그제야 뭔가 잊어버렸다 하는 생각을 갖고 비로소 눈을 돌려 모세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훗날 그녀는 모세의 헌신적인 아내가 됩니다. 음악가 멘델스존의 할머니가 됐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믿음의 닻을 내린 거죠. 마지막 날 내가 내릴 수 있는 것은 믿음의 닻이다. 내 말을 믿음으로 받으면 당신은 내 아내가 될 것이고, 결국은 결혼을 하게 된 것입니다. 당신이 허리가 굽을 것을 내가 대신 굽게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대신 당신에게 아름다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이 말이죠. 그렇습니다. 금보다 귀한 보석 믿음은 나무 상자 안에 있어도 황금 상자 안에 있어도 그 가치는 결코 변할 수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기도하고 맡기는 견고한 닻이 있습니다. 네 번째 닻입니다. 기도의 닻, 기도의 닻을 내려라. 27절 말씀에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점점 점점 물이 얕아지면서 29절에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이 열나흘간 계속되는 동안에 다 버렸잖아요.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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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은 임하고, 그때 이 사도 바울이 뭘 했겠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 아니겠어요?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바울과 실라 함께 기도했잖아요. 어디에 들어가든지 기도실로 삼았잖아요. 이 배도 기도실이에요. 그래서 또 새벽을 기다리고 또 새벽을 기다리고 또 새벽을 기다리고 기도의 닻을 계속 내렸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연결된 와이파이입니다. 와이파이. 어떤 사람이 죽을 때 유언을 남겼습니다. 내가 죽거든 와이파이가 잘 터지는 곳에 묻어달라. 아마 죽어서도 스마트폰을 가지고 갈 생각이었나 봐요. 정보화 시대에서 스마트폰이 절대적입니다. 와이파이가 절대적입니다. 그래서 하다못해 마을버스를 타도 스마트폰이 터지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스마트폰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래서 마을버스 타면 스마트폰이 터져요. 뭐 버스, 지하철은 당연하고 안 되는 곳이 없습니다. 혹시라도 해외 나가면 와이파이가 안 되면 누가 되는 사람 없나? 돼? 그래, 그거 뭐 로밍 해왔구만. 그러면 그래, 그러면 그 와이파이 같이 쓰자. 핫스팟으로 연결 좀 해줘. 그러면 이제 서로 연결이 돼가지고 같이 쓰잖아요. 이 와이파이는 무슨 말입니까? 한번 영어로 보겠습니다. 와이파이는 Wireless Fidelity입니다. 앞에 두 글자씩 떼서 붙인 거예요. 와이어는 선이죠. 선, 줄. Less는 없다는 거죠. 선이 없다. 무선이 무선. Wireless 마이크 하면 무선 마이크죠. 무선. 그 다음에 fidelity는 충성이란 뜻입니다. 결국 랜선이 있어서 연결된 거 당연하거니와 그것이 없어도 무선으로 연결해도 그만큼 충성되이 일한다. 선이 안 보여도 충성되이 일한다. 이걸 공학적으로 표현하면 fidelity는 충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충실도. 얼마나 충실하게 감당하고 있느냐. 왜 여기는 와이파이가 안 터져? 라고 말할 때 순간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을 바꿔야 됩니다. 왜 내가 기도가 안 터져? 맞아요? 안 맞아요? 내가 왜 기도가 안 터져? 요즘 왜 기도가 안 터져? 그 와이파이 수신 상태를 보니까 밑에 간신히 하나에 걸쳐 있어. 적어도 5개가 켜져야 되는데 하나만 켜져 있네. 야, 왜 요즘 내가 기도가 이렇게 안 되고 있지? 따라서 하시죠. 기도에 와이파이를 터트리게 하라.
그 와이파이에는 비밀번호가 있잖아요. 우리 기도의 와이파이 비밀번호 번호 아시죠? 뭐예요? 8글자. 39271414. 3927. 구약이 39권, 신약이 27권. 3927. 거기다가 1414는 요한복음 14장 14절. 요한복음 14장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제자들에게 약속한 말씀, 십자가 지시기 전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러니까 와이파이 번호, 비밀번호 정확하잖아요. 3927 1414. 혹시 여러분 와이파이 안 터지는 데 가면 그 비밀번호 한번 눌러봐요. 그럼 기도가 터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렇습니다. 믿음의 닻을 내리고 기도의 닻을 내림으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섬에 이르게 됩니다. 26절에 한 섬에 걸리리라 한 말씀대로. 자, 평화의 가족 여러분, 이제는 배가 바뀌게 됩니다. 타고 왔던 배는 더 이상 닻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닻을 끊어버립니다. 40절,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41절에 고물은 큰 물결에 깨져가니, 이제 좌초됐고 깨져가고 있으니 널판지들이 여기저기 떠내려 다니고 그렇습니다. 276명 그들이 의지했던 배는 이제 버려지게 됩니다. 더 이상 머물 수가 없습니다. 그 배에서 나와야 합니다. 이제 그들은 말씀으로 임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새로운 배로 옮겨 타게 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새로운 배. 이 배의 이름은 구원입니다. 한 사람 머리터럭 하나도 상하지 않고 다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의 배. 다른 이름으로는 교회입니다. 비로소 거기에 교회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배는 다 깨졌습니다. 보이지 않는 배, 구원선, 교회가 이루어집니다. 풍랑이 있는 삶의 자리에 오히려 교회가 보입니다. 성도 여러분, 마침내 그들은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44절에 44절 사도행전 27장 마지막 절입니다. 보세요. 그 남은 사람들은 널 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아가게 하니, 그 다음 뭐예요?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한 사람도 잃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한 사람도 잃지 않았어요. 열나흘이나 계속된 풍랑 속에서도 한 사람도 잃지 않았어요.
그들이 가져온 것은 다 버렸어요. 주님이 준비하신 멜리데 섬에 상륙했어요. 그 섬에 구원의 복음이 전파됐어요. 그 섬 사람들이 3개월 동안 머물고 있는, 이제 다시 배가 와야 되니까, 또 겨울이 지나야 되니까 다시 배가 오기까지 3개월 동안을 아주 그들을 잘 이렇게 돌봐줬어요. 섬 사람들이. 왜? 은혜를 입었으니까. 그리고 떠나갈 때 그냥 가시오가 아니라 필요한 거 다 배에 넣어주고 가득가득 채워주고 잘 가십시오. 배웅을 받았어요. 전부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삶. 하나님이 주신 것은 버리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풍랑이 그치지 않는 세상을 이기고 목적한 항구에 닿기 위해서 주신 닻이 있습니다. 두 주에 걸쳐서 네 가지 닻을 보았습니다. 풍랑으로 인생 수업이 계속되는 세상에 주께서 주신 견고한 닻 네 가지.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닻, 두 번째는 하나님의 목적의 닻. 목적에 이끌림 받아야죠. 지금 방황하는 것 같아도 아니야. 이거는 분명히 가나안으로 가게 한 광야 생활이야. 믿음의 닻, 나를 믿어라. 기도하고 맡기는 닻, 닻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장이 되시는 배 안에는 이러한 놀라운 닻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닻을 내려라. 이 닻이 저와 여러분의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